그래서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 웰크론한텍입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웰크론한텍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 일단 개인들이 갖고 있고요. 뭐 당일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그냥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거래량이 증가해야 좀 강하게 치고 올라가겠죠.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돌파한 고점 자리 언저리에서 이제 rebounding이 나왔고, 이백, 아니, 이십일선을 일단 넘어갔어요. 단기 추세선 넘어갔고, 그럼 요 구간만 이탈하자면 한 번 더 갈 수 있다. 근데 요 구간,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 구간이 여기 오천칠백오십 원 정도? 오천칠백오십 원 정도 구간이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저항이 좀 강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돼요. 앞에 이제 그 돌파한 고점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이십육 일 날 읽어드린 것 같은데 이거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다시 말씀드리면, 예, 현재 상태에서 얘는 이제 단기 추세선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이렇게 나오는데 살짝 이탈을 했어요. 현재 상태에서. 그럼 여기를 이탈을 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현재 상태에서 저점을 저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눌렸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. 요 구간 뭐 오천백사십 원 정도만 이탈하지 않는다면. 근데 얘는 이제 그 이쪽 육천백 원짜리가 육천백 원에서 요 구간이, 그러니까 오천팔백 원에서 육천백 원 구간이 좀 저항이 좀 강한 구간이에요. 이 구간이 처음 이쪽에 이제 그 과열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단일 호가로 시작된 구간이고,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다, 다이렉트 치고 올라가서 이 추세대 하단을 강하게 거래량 치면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. 넘어가고 눌리고 지켜주면서 추세대 하단을 지켜주면서 다시 이제 이런 N자형으로 그리면서 가는 게 좋은 쪽의 얘기. 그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밀리게 된다면 요 저점 구간, 그러니까 사천육백육십 원 구간이 거리가 좀 짧으니까 눌림목으로 한번 잡아볼 만 하거든요. 그럼 여기서 만약에 오천백사십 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 오천십 원? 요 구간 정도가 이제 눌림목 구간이 되겠죠. 오천십 원, 그 다음에 사천팔백, 사천팔백사십 원 정도가 여기 저점을 손절 잡고 할 수 있는 눌림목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N자형으로 빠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왔고 올라갔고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돼요. 근데 이렇게 빠지는 것보다는 요 구간을 박스라고 봤을 때, 박스라고 봤을 때 박스의 대칭이나 하프쯤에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이십일선, 육십일선 역배열되거든요. 두 번째 돌파 행보에서 매수 관점을 잡는 게 낫겠죠.
예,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